야, 요즘 김 과장님이 나한테 왜 저러냐? 아니, 내가 진짜 뭘 잘못했는지 한 100번은 생각을 해봤는데, 아니, 내가 뭐 그렇게 크게 실수한 게 없잖아. 아, 근데 왜 유독 나한테 이렇게 차갑게 대하는 것 같지? 딴 애들하고는 웃으면서 잘도 얘기하면서. 아, 그러니까 나도 지금 머리 아프고 난감하다니까. 왜 나한테만 저래? 아, 혹시 나 없을 때 뭔 일이 있었던 건 아니지? 아, 그래서 말이야. 내가 요새 자꾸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야. 혹시 김 과장님이 나를 좋아하나? 아니, 뭐 말도 안 되긴 하지. 근데 이게 맞다면? 이 모든 게 설명이 되는 건데? 설마 아니겠지? <laughs> 아, 근데 잠깐만, 이게 아니면은 그 새끼 이거 나한테 앙심 품은 거 아니야? 앙심인가? 아, 씨.